안녕하세요. 쿨쿨의 풍선나라의 쿨쿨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이벵을 시작해 볼 건데요. 먼저 그러면 소개부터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, 잠시만요. 그러면 얘를 꽂아야 되는데 지금 충전 중이라 가지고 그래서 그냥 제 손을 들고 할게요. 네, 먼저 하나씩 소개부터 해볼게요. 네, 이거는 비벼면 컵, 할로 파란 색깔, 짱왕 노란 색깔, 빨간 색깔입니다. 얘는 셋이 세트고요. 그리고 이거는 야광 밀트 몬스터인데요. 이거는 그 뭐지? 틴트액이에요. 제가 오늘 만든 거고요. 이거는 말랑말랑 젤리괴물 몬스터 클레이예요. 이거는 노란 색깔이랑 민트 색깔이 있고요. 이거는 주사기 샤프예요. 두 개고요. 그 다음에 저울 거, 저울 거 선물 드립니다. 네, 그리고 이 안에 먼저 열어볼게요. 이 안에는 태양의 후예 스티커가 여러 개가 들어있어요. 이거 같이 보내드립니다. 그리고 실 두 개, 그 다음에 보드마카 색깔별로 있는 겁니다. 색깔은 색깔은 노랑 색깔, 초록 색깔, 검은 색깔, 하늘, 파랑, 연두, 보라, 갈색, 황토 색깔 있습니다. 네, 그러면 먼저 일 위는 자기, 어, 이벵 방법은 자기 이름, 나이, 갖고 싶은 거 써주시고요. 음, 기간은 유월 일일까지입니다. 네, 그날 제가 당첨자 발표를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많은 당첨 부탁드립니다. 안녕.